미쓰에이는 2010년 7월 1일 JYP 엔터테인먼트 소속으로 데뷔한 4인조 걸그룹이다. 그중 페이 지아는 중국인 그리고 민과 수지는 한국인으로 구성되었다. 데뷔 이후 미쓰에이는 지상파 1위를 하는 등 그룹 인기도가 높아지긴 했지만 국민 첫사랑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수지가 다른 멤버들에 비해 폭발적인 인기를 얻게 되면서 미쓰에이 하면 수지를 제일 먼저 떠올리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그렇게 수지는 나날이 늘어나는 인기의 무대에 올랐다가 촬영했다가를 반복하며 바쁜 일상을 보내던 중 미쓰에이 왕따설이 제기된다. 온라인에 게시된 사진들을 보면 멤버들과 같이 있어도 뭔가 동떨어져 있는 듯한 수지의 모습들이 포착됐고 심지어 아육대에 나가서도 홀로 초라하게 앉아있는 모습이 보여지며 사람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다. 게다가 2015년 2월에 같은 멤버인 지아가 자신의 생일 파티를 하게 되었는데 그 자리에 여러 연예인들 그리고 같은 미쓰에이 멤버들도 참석했지만 수지는 스케줄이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참석하지 않았다는 점에서 점점 진짜라고 믿게 되는 사람이 많아졌다. 미쓰에이 팬들은 누구라도 나서서 부인해주길 원했지만 그 누구도 시원하게 이를 부정하지도 인정하지도 않았다는 게 상당히 의아했다고 한다. 그저 멤버들이 이 설에 대해 난색을 표했다라는 기사 한 줄이 전부일 정도다. 그래서 사람들은 진짜라고 믿고 대체 왜 왕따를 시킨 것일까에 대해 알아보게 되는데 대표적인 추측으로는 수지가 받은 엄청난 인기의 질투심을 느꼈을 가능성이 크다는 거다. 실제로 수지는 건축학개론 개봉 이후 국민 첫사랑이라고 불리며 연예인들 중에서도 탑급으로 성장하게 되면서 홀로 활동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그러다 보니 멤버들이 수지를 질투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지배적이었다. 이두나 역을 맡게 된 수지는 두나를 공감한다고 했다. 이두나는 드라마 속 과거 걸그룹 센터였는데 그 당시 다른 멤버들이 이두나를 질투하며 왕따시키는 듯한 장면들이 여럿 나온다. 그리고 이후 수지는 인터뷰에서 두나의 상황이 안쓰럽다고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같은 상황을 겪었기에 더 마음이 쓰였던 것 같다. 대본을 보고 두나의 아픔이나 상황이 말로 표현할 수 없이 공감이 됐다. 다른 사람들보다 내가 이 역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다 라고 말했는데 일부 사람들은 과거 왕따설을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 아니냐는 의견들이 있다. 그러나 드라마 속 이두나는 정말 다양한 힘듦이 있기 때문에 왕따설을 간접적으로 언급한 것이 맞는지 확신할 순 없을 것 같다. 왕따설이 정말 맞다면 수지가 미쓰에이로 활동하면서 번 돈 다른 멤버들도 모두 나눠 가졌을 텐데 그저 안타깝다.